그러면 이제 근데 내가 이제 뭐라고 한, 한마디를 하고 싶잖아.
음,
딜미터기는 안 나오니까 이제 누가 잘했는지 모르잖아.
음.
근데 이제 대검 유저가 본인이 이제 한마디를 할 수 있는 권한이 가져지는 게 언제냐면 꼬리를 잘랐을 때.
아, <laughs> 꽃자를 해야 되는구만.
어, 어, 꼬리, 이제 그러니까 꼬리를 자르는 게 제일 중요해.
어, 계속 그 명심하면서 해야겠다. 그래도 위로에서 아래로 찍으니까 발도가 그래도 꼬리치기는 나쁘지 않겠네.
음, 음. 어, 발도로 꼬리 계속 자르고 이제 주변에 간단해, 단순하지.
뭐, 음.
음. 그 퀘스트 뭘로 들어왔어요? 뭐 잡는 거?
두 번째 그냥 쉬운 거.
두 번째?
음,
아, 걔 두 번째 몹은 조심해요. 그 머리가 걔는 참격이 안 통해.
음. 아, 그래?
잘못, 거리 잘못 재서 머리 맞추면 무조건 튕겨나가고 경직 생기니까 그럼 죽어요.
음. 아, 진짜로?
조심해야 돼요. 예. 웬만하면 머리 쪽 가지 말고 꼬리만 노리는 걸로 해요.
음.
파티가 세 명이네.
뭐야? 아니야, 아니야. 그 총 네 명인데 지금?
아, 형이 안.
어, 내 거 맨 위에 뜨잖아.
어, 해보 하나, 활 하나, 태도네.
음. 야, 활은 어떤 거에서 좋은 거야?
활?
음.
활이 이제 유틸이 좋지.
아, 유틸이야?
어, 건어 중에 딜도 이제 나쁘진 않는데, 활이 딜도 괜찮은데, 일단 걔는 이동하면서 쓸 수가 있어서 생존율이 좋아.
음. 음. 아하.
해보 같은 애들 이제 줌 땡기고 보기 때문에 브레스 같은 거 맞고 갑자기 죽는 경우 많거든.
어.
이동성도 약하고. 활은 이제 계속 이동하면서 때리는 거라. 사실 그리고 활은 사거리도 별로 안 길어서 근딜이랑 그렇게 차이 없어.
음.
대신 이제 이번 주 가서 활도 이제 스턴치 주는 게 좀 생기고, 그리고 이제 상태 이상 걸어주는 거 원래 좋아가지고.
음. 아.
근데 활이 문제가 어려워서 활은 이제 거리에 따라서 크리티컬 되는 거- 그 범위가 있거든?
음.
크리티컬이 있어가지고 거리나 이제 거리에 따라서 크리티컬 들어가는데 그 트리거를 못 재면은 딜이 진짜 하나도 안 들어가서 어, 다루기 되게 어려워.
어.
이제 근딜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몬스터 패턴을 아는 게 중요하거든.
음,
어, 얘 같은 경우는 패턴, 주요 패턴이 근딜이 이제 형인 꼬리를 칠 거잖아. 꼬리를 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패턴이 얘는 꼬리치기를 세 번을 해.
음. 아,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하는데 처음에 먼저 왼쪽으로 먼저 치고, 아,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치고 왼쪽으로 치고 오른쪽으로 치더라고.
음,
그래서 그 피할 때 이제 피할 때 이거를 잘 각져서 파- 피해야 돼.
얘구나. 음, 뭐지? 아, 시작한 거야? 그냥?
음. 그리고 얘가 나중에 분노하면 이제 철상구도 치더라고.
아, 철수한 거.
어, 이게 공룡류는 철상구 다 있어. 철상구가 근딜들 제일 위험한 게 중 하나야. 두 번째가 아니라 첫 번째
뭐야, 저거, 저거, 총 뭐야, 개멋있어.
해보건이. 아니 뭐야 이거 첫 번째잖아. 두 번째가 아니잖아 형.
어, 첫 번, 아, 첫 번째.
두 번째 레벨.
아, 그랬어? 아무튼 나, 아, 그래.
어, 얘는 그냥 잡으면 돼요. 저거 연- 이번에 해복원이 그 하는 애들 많은 게 저거 연발 연발 저게 생겨가지고 연출도 되게 멋있고
음. 어, 진짜 멋있다, 야, 저거. 좋았어. 얘 그냥 잡으면 된다고? 어, 왔다.
꼬리 잘리나 모르겠네.
얘 꽃잘 될 것 같지 않아? 어, 됐네, 됐네. 꽃잘 했어.
아니, 도마뱀이랑 꼬리 같이 자랐나 보네.
<laughs>
은근히 그런 게 많아서
음. 어, 이거 말해준 대로 하니까는 빠른데, 무빙이 아주.
음 괜찮다. 그 목 누워있을 때 이게 삼 차지 다음에도 그 역배기 할 수 있어요.
어디 있느냐? 어. 옆배기?
음. 삼 차기 삼 차지 다음에 어.
그냥 연타?
조용히요.
어우. 어우, 대박이다. 우와. 어차피 여유 있을 땐 이렇게 그냥 막 날려버리는구만. 아유, 넌 뭐냐. 아유, 아유, 날 때리지 마라.
저거 저렇게 절면서 도망가면은 조금 기다리면 어차피 다거든.
어.
사실은 저 때는 그냥 안 쫓아가는 게 나아.
아, 그래?
음, 재우고 때리는 게 나아.
그지? 아니, 그, 어, 이렇게 도망가고 잘 것 같아서. 거의 마지막인 거잖아, 이 정도면.
어, 저렇게 다리, 이게 보통 이제 못 받아 다른데 다리를 전다는 그 표시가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남았다는 얘기야.
음.
그리고 포획이 이제 포획이 있거든?
아.
포획은 체력이 삼십오 퍼센트 미만일 때부터 돼.
아하.
어, 그래서 다리 절면은 사실은 그냥 잘하고 냅둔 다음에 포획하는 게 편, 포획하면은 그 보상도 더 많이 주거든. 나중 가면.
오.
원래는 포획을 하는 게 맞는데 지금 포획,
아, 전, 전자 트랩이네. 아, 끝났다. 뭐 쉽구먼.
파티 플레이는 그냥 가서 때려잡으면 되니까.
음. 파티 플레이 할 때는 뭔가 그거 안 해도 되나?
응?
그 뭐라고 해야 돼?
뭐야?
그 막 돌갈, 그 돌, 숫돌갈기 이런 거 거의 안 하게 되나?
해야지. 여기 이거 몹이 약해서 그래.
아.
그 체력 스태미너 밑에 보면은 칼 모양 있어. 그거 게이지 다 다는 거 보이잖아.
어, 그거더라고. 음.
그거 다 달면은 노란색으로 바뀌어.
아하.
그리고 예리도가 이제 예리도라 그러거든 저거를.
음.
예리도가 이제 초록색 기본.
아. 노란색으로 변하던데?
이제 그 노란색으로 내려가면 이제 거의 길이 안 바뀌고 데미지 감, 데미지도 덜, 받- 덜 들어가. 그리고 이제 육질도 육질이라 그래요.
오.
그 애들 몸을 어, 육질이 이제 조금만 단단해도 칼이 튕기기 시작하고.
육칠? 어. 어.